이천이십사 년 흑백요리사의 글로벌 흥행은 한국 요리와 콘텐츠 수준에 대한 세계적인 호평을 일으켰습니다. 그러나 일부 혐한 세력은 이를 일본의 아류작이라고 평가절하하고 있죠. 그 이유는 일본에서 대흥행했던 서바이벌쇼 요리의철인 때문입니다. 오늘은 왜 이런 반응이 나오는지, 그리고 그것이 얼마나 터무니없는 주장인지 이야기해보겠습니다. 천구백구십삼 년 당시 요리 프로그램은 대부분 단순히 레시피를 소개하는 형태였습니다. 후지티비의 다나카 케이이치 피디는 기존의 프로그램이 너무 노잼이라 색다른 스타일의 요리 프로그램을 기획합니다. 미슐랭 가이드로 대표되는 기존 요리계의 권위에 도전하는 요소를 포함했는데, 각 요리 분야별 권위자인 철인에게 도전자가 도전하고 대결을 펼쳐 승패를 가리는 것이죠. 이 설정은 당시 유행하던 요리왕 비룡을 실제로 영상을 통해 패러디하자는 것이었습니다. 아시는 분은 다 아시겠지만 요리왕 비룡의 재미 요소가 이 호들갑스럽고 오바스러운 대결 장면이고, 이걸 실제로 해보자는 획기적인 아이디어였습니다. 흥행을 직감한 후지티비는 프라임타임 짜투리 시간에 배치하게 됩니다. 그렇게 탄생한 것이 천구백구십삼 년부터 천구백구십구 년까지 흥행했던 요리 대결 프로그램 요리의 철인이었습니다. 천구백구십오 년에는 메인 시간이 아님에도 불구하고 이십삼 퍼센트의 최고 시청률을 기록해 골든타임 방송도 이겨버리고 해외 프로그램 상들도 휩쓸면서 절정의 인기를 얻습니다. 고작 패러디 정도로 시작한 프로그램이 그 자체가 권위가 되면서 출연자의 식당은 운영이 불가능할 정도로 마비가 되어 사퇴하는 일도 있었고, 엄청나게 많은 도전자들의 출연 요청이 쏟아져 스태프들이 감당이 안 될 정도였다고 합니다. 천구백구십구 년엔 원본을 미국에 정식 수출해서 더빙판의 인기가 대단했고, 이천사 년부터는 미국에 정식 판권을 팔아 아이언셰프 아메리카가 탄생합니다. 미국에서도 기존의 노잼 요리 지식 프로그램이나 보다가 이 무협 스타일의 대결 포맷에 스포츠의 격렬함에 중독되어 있는 미국인들을 열광하게 만들었고, 미국 특유의 뒷마당 파티에선 각자의 바베큐나 요리를 대결하는 문화가 생겨버립니다. 이것이 콘텐츠가 문화를 만들어내는 파급력의 예시죠. 이후 미국에는 수많은 요리 서바이벌 쇼가 생기고 더욱 발전하는데, 그렇게 발전한 요리 서바이벌 쇼가 흑백 요리사에도 적지 않은 영감을 주었을 거라 생각됩니다. 이천십 년에는 영국과 호주, 이천십이 년에는 베트남과 태국에서도 아이언 셰프가 만들어집니다. 이토록 막대한 파급력을 자랑했던 요리의 철인은 전 세계의 요리 서바이벌 장르를 개척한 선구자적 티비쇼였습니다. 이에 대한 향수와 자부심이 흑백요리사를 질투하고 폄하하는 가장 큰 원인이 아닐까 생각합니다. 요리의 철인은 주 일 회 방송을 육 년이나 해왔으니 수백 편을 제작하면서 사람들의 기억 속에 남아있는데, 이 웅장한 오프닝은 아직도 수많은 일본 아재들의 가슴을 뛰게 합니다.
미식 아카데미에서 대결을 펼치는 컨셉이며 주최자라는 설정인 성우 카가 타케시의 멘트가 유행어가 되고 요리를 시작할 때 외치는 아이 퀴즈는
あら、 Cuisine。
사람들의 뇌리에 각인된 추억 중 하나입니다. 특히 식재료는 철저히 비공개였는데 식재료를 소개할 때의 그 쫀득한 진행력에 시청자들은 완전히 몰입되었고
今 日のテーマはアワリンゴ、アスパラガス、アスパラガス、タケノコ、タケノコ、人参、キャビア、キチン、いやいや失礼、チキン、トマト、トマト、ヨーグルト。
식재료를 보고 당황하는 셰프들의 모습도 큰 재미를 주었습니다. 닛산의 투자를 받아 돈도 펑펑 썼는데 세트장에만 사천만 엔을 쓰고 일 회 방송 식재비만 백만 엔이고 프로그램 종료까지 총 팔억 사천만 엔을 썼다고 합니다. 전년도에 버블이 붕괴해 투자가 어려운 상황임을 감안하면 대단한 투자였죠. 도전자는 프랑스식, 일식, 중식을 대표하는 철인 삼 인 중에 한 명을 골라 도전하고 한 시간 동안 요리 대결을 펼칩니다. 조수가 두 명 붙게 되고 본인의 소스나 국물 한 개와 칼 정도만 가지고 들어갈 수 있었습니다. 또 옆에선 아나운서와 해설자가 생중계를 하는 방식이 승부를 긴장감 있게 만들었죠. 그날의 식재료를 사용해서 그 매력을 최대한 끌어내야 했고 심사위원 네 명이 시식을 해 표를 많이 받으면 승리하는 방식이었습니다. 도전자가 승리하는 경우엔 그 도전자는 엄청난 부와 명성을 얻게 됐죠. 천구백구십육 년 엄청난 쇼맨십과 승률 구십 퍼센트의 무적의 일식대가 미치바 로쿠사부로가 초대 일식철인에서 은퇴하면서 서서히 시청률이 떨어지기 시작했고 돈줄이었던 닛산이 르노와 자본제휴에 따른 닛산 리바이벌 플랜의 영향으로 단독 스폰서에서 하차하면서 프로그램이 점점 쪼그라들더니 손으로 맛을 보는 등 위생 논란까지 생기면서 결국엔 지지를 치고 천구백구십구 년 종영되는데 최종화에서 눈물을 흘리는 철인들의 감동적인 장면이 인상 깊게 남았습니다. 앞서 말했듯 그 사이 미국이 판권을 사면서 꿀을 빨다가 이천십이 년에는 야심차게 해외판 이름인 아이언 셰프로 십삼 년 만에 정규 방송으로 골든타임에 부활했는데, 재밌게도 새로운 주최자는 본인을 소개하면서 기존 주최자 카가타케시는 복어독에 의해 죽었다라는 황당한 컨셉을 가지고 나옵니다. 대차게 시청률이 폭망해서 삼 개월 만에 끝나버립니다. 이제 대중들은 서바이벌 쇼에 대한 눈이 높아졌고 옛날 추억일 뿐이지 결국 포맷이 같다 보니 신선함이 없었습니다. 추억은 추억일 때 아름다운 법인데 첫사랑이랑 연락해서 만나면 실망. 이미 오티티와 유튜브 시장이 대세라 공중파의 대형 스튜디오 서바이벌이 시대에 안 맞았고, 미국에서도 유행하던 요리 서바이벌이 점점 식상해지고 출연진의 실력도 줄면서 엄청나게 쇠퇴했습니다. 만 그런 생각을 이천이십사 년에 깨부순 게 흑백 요리사죠. 사실 컨텐츠 전문가가 아니라서 선을 세게 넘는 기분이지만 흑백요리사의 성공 요인을 세 가지 정도로 요약하면, 첫째로 실력 있는 백수저의 섭외, 백수저 실력에 대한 높은 인지도로 이 사람이 여기 왜 나왔지? 하는 충격인데 회사 임원이 이득 볼 거 하나 없이 신입사원이랑 경쟁 피티를 하는 기분이랄까요? 둘째로 압도적 스케일감과 연출, 사십 명이 동시에 요리를 하는 압도적 규모의 세트장과 긴장감을 유지하면서 빠른 연출이 인상적입니다. 셋째로 평가의 신뢰와 재미, 심사위원인 백종원과 안성재의 티키타카가 재밌기도 하고 미슐랭 쓰리스타와 독보적인 외식 사업가가 주는 신뢰성을 제공합니다. 여기까지는 대략 요리의 철인도 완벽하게 다 갖추었습니다만 결정적인 디테일의 차이에서 흑백요리사가 독창적인 요소가 많은데, 대결 방식의 다양성, 식재료의 변칙성, 그리고 결정적으로 흑이든 백이든 참가자들의 사회적 배경에 좀 더 초점을 두어서 계급 간의 구조적 갈등을 심화시켜 몰입감을 높인 게 결정적이라는 생각이 듭니다. 결국 같은 포맷이라도 숨어있는 디테일이 엄청나다는 점을 아류작이라는 황당한 주장을 하는 사람들에게 이야기해주고 싶네요. 사실 흑백요리사는 글로벌 일 위를 찍긴 했으나 일본에서는 십 위권 밖이었을 정도로 반응이 약했고, 일본 커뮤니티에서는 흑백요리사를 보지도 않고 억까하는 경우가 있어서 대체 왜 그럴까 곰곰이 고민해보고 제 생각을 정리해 이야기해보았습니다. 여러분의 생각도 활발하게 댓글로 남겨주시고요. 사 일 뒤에 또 재밌는 영상 업로드하겠습니다. 이상 비노였습니다.